진짜 저도 여드름으로 천만 원 이상 써봤었고 아무런 효과를 못 얻어서 좌절할 때가 있었는데요. 에스테틱 원장이 돼서 지금 깨달은 건 진짜 중요해요. 흉터나 자국이 진짜 오래 가거든요. 평생 남을 수도 있어요.
평생이요?
네. 이 제품이 레티놀, 비타민, 시카, 피부에 좋다는 성분들 다 때려 박은 거거든요. 다음날에 세수를 하면 피부가 보들보들해져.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피부짝꿍 주오르입니다.
좋아.
좋아. 오늘은 진짜 찐달걀처럼 매끈하고 <laughs> 왜?
깐달걀.
깐달걀처럼 매끈하고 아기 피부처럼 깨끗하고 탱탱한 그런 피부를 가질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이 경험상 피부과나 피부관리실 가는 것보다도 효과적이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제가 피부관리실 원장인 거 아시죠? 진짜 남는 거 없이 오늘 다 알려드릴 테니까 평소에 피부가 고민이셨던 분들은 끝까지 봐주세요.
그럼 피부가 깨끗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깨끗한 피부를 만들려면 애초에 피부에 뭐가 안 남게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 색소침착 혹은 흉터나 자국 이런 것들이 없어야지 피부톤이 균일하게 보여서 깨끗하고 얼굴도 하얘 보이거든요.
얼굴에 얼룩 같은 게 없어야 깔끔해 보인다 그 말씀이시죠?
네, 연예인들 봐도 그렇잖아요.
어,
그래서 저는 얼굴에 여드름이 났을 때 엄청 꼼꼼하게 관리해주는 편이에요.
어떻게 관리하시는데요?
여드름 압출하실 때마다 얼굴 상처로 남고, 근데 그게 시간이 지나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진한 갈색 자국으로 남기까지 하고 이런 경우들 되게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될 경우에는 잘 사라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여드름을 짜야 할 정도로 되기 전에 미리 가라앉혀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저는 이 제품들로 관리해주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지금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하는 건데요?
여드름이 초반에 곪지 않고 빨갛게 올라왔을 때 있죠. 그때는 저는 애크논 크림을 발라주거든요.
애크논 크림이요?
네, 애크논 크림.
어,
이 애크논 크림이 뭐냐면 약국에서 파는 화농성 여드름 연고예요. 이걸 어떻게 바르냐면 화농성으로 올라오려고 진행 중인 여드름 있잖아요. 만졌을 때 아픈 여드름, 볼록 빨갛게 올라온 그런 여드름에 이거를 면봉에다가 덜어가지고 그 올라온 부분에 이렇게 안 보일 정도로 두껍게 발라주면 이, 삼 일 정도 지났을 때 좀 빨리 사라져 있거든요.
어,
아니면 작아져 있거나. 그래서 저는 이거 하나 벌써 다 써가지고 이거 하나 최근에 샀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효과가 좋아서 저희 고객분들한테도 <laughs> 이거 사라고 <laughs> 추천하고 있어요.
얼마나 자주 사용하세요?
그냥 났을 때마다 사용하거든요. 가끔 뭐 생리 전후로 잠을 못 잤거나 그럴 때 가끔 한두 개씩 올라오거든요. 그때 사용하고 있어요.
언제부터 쓰신 거예요?
한 이 년 됐나?
좁쌀 여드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관리해줘야 돼요?
좁쌀 여드름에 바르는 게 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이건 또 에크린 겔이라고.
어떤 거예요?
어? 에크논이랑 <laughs> 이름 비슷하네요?
맞아요. 거기 회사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제 좁쌀 났을 때 발라주면은 가라앉는 그런.
사용법이 어떻게 돼요?
이것도 똑같이 겔 타입이라서 면봉에다가 짜가지고 좁쌀 여드름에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바르는 양은 얼만큼이나 돼요?
그냥 면봉에 짜서 톡톡 이렇게 발라주면 돼요.
그럼 그거 발랐을 때 효과는 어땠어요?
저는 여기에 티트리 오일이 들어있더라고요. 근데 제가 티트리가 안 맞아서 <laughs> 더 커지더라고요. 이게 맞으면 괜찮지만 저는 안 맞으니까 좁쌀 여드름이 났을 때는 각질 관리를 좀 더 신경 써주려고 했어요.
아, 왜요?
음, 좁쌀이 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각질이 피지 구멍을 막아서 좁쌀이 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좁쌀이 났을 때 효소 파우더를 이용해서 각질 제거를 해주고 있어요. 이거 많이 나왔겠지만 <laughs> 맞아요.
정말 많이 나오는 제품 중 하나네요.
더말로지카 데일리 마이크로폴리언트. 각질 제거라는 게 자극이 있을 수밖에 없는데 제가 지금까지 써봤던 것들 중에서 가장 저자극이라 이걸 써주고 있어요.
매일 이걸로 씻는 거예요?
아니요, 매일은 아니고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아니면 이 주에 한 번? 이렇게 사용해주시면 좋아요.
그거는 어떻게 사용해야 돼요?
이거는 가루 타입이라서 손에 덜고 물 묻혀서 이렇게 비빈 다음에 얼굴에 문질러서 좀 롤링을 해주고 물로 닦아내주면 돼요.
그냥 클렌징 평소에 하듯이 하면 되는 거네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그걸 쓰고 또 폼 클렌징을 해줘야 돼요?
아니요, 이것만 해주셔도 돼요. 이게 딥클렌징용이기 때문에 이걸로만 하셔도 돼요.
아, 네. 화장을 했을 경우나 선크림을 발랐을 경우에 어떻게 사용해줘야 돼요?
그럴 때는 일단 워터, 아니면 로션, 오일 이런 걸로 한번 화장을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걸로 해주시면 돼요.
만약에 효소 성분이 안 맞는 피부 타입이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효소 타입이 안 맞으시면 약산성이나 약알칼리성 이걸 두 개를 번갈아 써주시면 각질이 생기는 환경이 줄어들거든요.
약산성이랑 약알칼리성 클렌저요?
어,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아침, 저녁으로 번갈아서 사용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열심히 관리해줘도 여드름을 짜야만 하는 상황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압출을 해주시고 압출해주신 부분은 습윤밴드를 붙여서 아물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수분밴드요?
네, 그 패치 있잖아요. 동그란 패치 같은 거나 아니면 메디폼 같은 거.
그거를 얼마나 붙여야 돼요?
그거를 하얘질 때까지. 그 다음에 아물었다 싶으면 노스카나겔을 그때부터 발라주시면 되거든요. 노스카나겔.
되게 유명한 제품 아니에요?
어, 유명하죠, 이거는.
노스카나겔은 압출한 다음에 얼마 지난 다음에 발라야 되는 거예요?
압출한 다음에 압출한 입구 있잖아요. 그 입구가 막혀야지, 상처가 아물어야지 이걸 바를 수 있거든요.
어, 압출하고 바로 바르면 안 돼요?
바로 바르면 이게 간지럽거나 오히려 자극이 갈 수 있으니까 꼭 아문 다음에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사용량은 얼만큼 발라야 돼요?
저는 바를 때 좀 듬뿍 바르는 편이거든요. 뭔가 조금 바르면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laughs> <laughs>
듬뿍이란 게 얼만큼 바르는 거예요?
그 상처를 다 덮을 수 있게, 콕콕이 아니라 다 덮을 수 있게.
사용 횟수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아침, 저녁으로 발라줬어요. 하루 두 번. 마지막 단계에서 발라주시면 되세요.
그거를 며칠 동안 바르면 좋을까요?
꾸준히 한 이, 삼 개월 이상은 발라주셔야 효과가 나실 거예요.
음, 아, 이게 잠깐 바르는 게 아니군요.
음, 네. 그래서 이 자국이 좀 옅어질 때까지 꾸준히 발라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노스카나 겔 사용량은 자국을 가릴 수 있게 그만큼 발라주시면 되시고, 얼굴을 씻고 나왔을 때 스킨, 로션 다 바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아침, 저녁 하루 두 번씩 이, 삼 개월 동안 계속 꾸준히 발라줬어요. 그렇게 하면 자국이 옅어지는 걸 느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며칠 발랐다 안 바르시지 마시고 한번 꾸준히 발라보세요.
보시면은 많이 쓰셨던데?
맞아요. 이거 근데 이게 나아. 에크논보다. 에크논 너무 짜기 힘들어.
<laughs>
노스카나처럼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아, 짜는 것 때문에?
어.
<laughs> 그거를 그렇게 많이 쓴 이유가 있을까요?
저는 이게 효과가 좋다 보니까 계속 사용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효과 없으면 안 쓰겠죠? <laughs> 그래서 계속 쓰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쓰게 됐는데 여러분들도 잘 맞으시면 이거 한번 꾸준하게 사용해보세요. 이렇게 얼굴에 흔적이나 자국이 안 생기게 예방해줬으면 이제 스킨케어를 신경 써줘야겠죠? 이거는 제가 실제로도 쓰고 있고 엄청 도움됐던 제품들로만 가져왔거든요.
오, 완전 꿀템들 등장 예정인가요?
음. 그러시오. 네. 기적의 스킨케어 루틴 지금 알려드릴게요. 이게 보습 관리를 잘 해줘야 돼요. 보습을 제대로 안 해주면 재생도 잘 안 될 뿐더러 회복도 느려지거든요. 특히 여드름이 나고 그 뒤에 흉터나 자국으로 안 남게 하려면 피부의 수분 상태가 촉촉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라띠어리 제품 토너랑 수분크림을 잘 발라주는 건데요.
또 라띠어리예요?
네.
그러면 꼭 얘네들로 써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 건 아니죠. 그냥 맞는 토너나 수분크림 사용하셔도 돼요. 제가 이걸 쓰는 이유는 이게 정말 자극되는 성분도 없고 순한 제품이라서 이 제품이 안 맞는 분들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도 계속 쓰는 거고 매번 추천도 드리는 거고, 가끔 간지럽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왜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날씨도 쌀쌀해지고 환절기가 되잖아요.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건조해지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발랐는데 간지럽다 할 때는 더 덧발라주고 있어요. 예를 들어 아침에 씻고 토너 한 번, 수분크림 한 번이었다면 토너 두 번, 수분크림 두 번 이렇게 더 발라주는 거예요. 그러면 건조함이 줄어들고 간지러움도 없어지더라고요. 그리고 핵심! 평소에도 덧발라주기. 많은 분들이 씻고 난 뒤에만 보습제를 바르시는데 평소에 건조함을 느낄 때마다 발라주셔도 되는 게 보습제거든요. 그래서 항상 가지고 다니시면서 덧발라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화장하거나 유기자차 선크림을 발랐을 때 덧바르는 건 힘들고요. 워터프루프 기능이 없는 무기자차 선크림만 바르셨을 경우에만 덧바를 수 있어요. 그래서 토너랑 수분크림을 이렇게 사용해주시고 저녁에 이 이니스프리 앰플을 사용해주고 있어요.
제가 진짜 웬만한 앰플들은 자극이 너무 심해서 안 썼는데 이건 비교적 순한 편이라 저한테도 잘 맞더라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올바른 방법으로 발라주는 게 중요한데요. 아무거나 사서 막 바른다고 피부 좋아지는 게 절대 아니에요. 정확한 효능과 방법을 알아야 최대 효과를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 제품이 레티놀, 비타민, 시카, 피부에 좋다는 성분들을 다 때려 박은 거거든요. 그래서 한 제품으로 여러 기능을 해결해주는 올인원 제품이에요. 여기서 성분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여기 들어간 레티놀 성분이 뭐냐면 색소침착, 주름 개선, 항산화 효과 등 피부에는 엄청 좋은 성분이에요. 미국 피부과 의사협회에서도 피부가 좋아지려면 레티놀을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사이의 제품을 바르라고 할 정도로 효과가 검증된 성분이거든요. 근데 이 레티놀이 자외선에 취약해서 바르고 나서 햇빛을 받으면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저녁에만 발라주고 있고요. 그리고 레티놀 성분이 피부 자극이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단독으로는 사용 안 하고 수분크림과 섞어서 소량으로 사용해주고 있어요. 한 펌프 다 누르진 않고 반절만 눌러서 한 완두콩보다 좀 큰 그 정도 사용해주고 있거든요.
수분크림 얼만큼?
수분크림은 여기 얼굴에 바르는 양만큼. 처음에는 너무 많이 사용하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까 정말 소량씩. 저는 진짜 겁이 많아서 한 이 정도부터 <laughs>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이만큼에서 조금씩 점점 늘려나가는 거죠. 저는 매일매일 사용했는데 이게 피부에 자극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격일로 해주고 있거든요.
주에 한 삼, 사 회 정도?
네, 월, 수, 금, 일, 화, 목, 토 이렇게 돌아가면서. 그래서 자신의 피부에 맞게 용량을 조절해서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비타민 성분이 들어있는데 제가 계속해서 말했지만 비타민이 진짜 피부에 좋거든요. 피부 미백에서 시작해가지고 항산화 효과까지 해서 진짜 바르면 너무 좋은 성분이거든요. 근데 비타민도 피부 자극이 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주의해야 되는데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수분크림에 섞어서 바른다든지 아니면 용량을 조절해서 사용하시면 이 부분은 해결되니까 저처럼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시카 성분이 자극받은 피부를 좀 진정시켜주고 회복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피부 진정이 필요하다 싶을 때 이거 한번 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레티놀, 비타민, 시카 좋은 성분들은 다 들어있는 거 사용하기 진짜 편하겠다.
음, 그렇죠. 편해요, 진짜. 이걸 바르면 바르고 나서 다음날에 세수를 하면 피부가 부드럽거든요. 보들보들해져. 그리고 뭔가 얼굴이 밝아지는 느낌이었어요.
얼마나 바르고 그렇게 느껴졌어요?
한 일주일? 그리고 순한 라띠어리 수분크림이랑 궁합이 되게 좋아서 저는 앞으로 이렇게 꾸준히 바를 것 같아요. 그리고 선크림이 진짜 중요해요. 흉터나 자국이 자외선을 받게 되면 그게 진짜 오래 가거든요. 평생 남을 수도 있어요.
평생이요?
네. 그래서 얼굴에 뭐가 나서 압출을 했을 경우에는 특히 사후 관리로 자외선 안 쬐게 해주는 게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선크림을 잘 발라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떤 선크림 써야 돼요?
자기한테 맞는 선크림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보통 이거 에스트라 무기자차, 민감성이다 보니까 유기자차를 쓰면 피부에 자극을 받아요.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흡수해서 자외선 성분과 화학적 반응을 일으켜서 열이 나거든요. 그러면 여기 피부에 자극이 가겠죠. 근데 무기자차는 바르면 여기서 튕겨져 나가기 때문에 피부에 자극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무기자차를 선택하게 됐고, 그래서 이게 좀 백탁이 있고 백탁 하얗게 변하는 거 있잖아요, 피부가.
백탁이 뭐예요? 아,
마무리감이 답답 하다 해야 되나?
아.
그래서 이거를 쓸 때도 있고 이거를 쓸 때도 있거든요. 이거는 바이오믹 선크림인데 이거는 혼합자차예요. 유기자차랑 무기자차 좋은 것만 가져온. 이거는 좀 촉촉해서 아마 화장하시는 분들이 괜찮으실 것 같아요. 백탁 현상은 없어요. 피부에 맞게 좀 가볍게 발리는 그런 선크림이에요. 아, 그리고 선크림 발랐을 때 지워주는 게 더 중요한 거 아시죠? 선크림을 폼클렌징으로만 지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중 세안을 꼭 해주셔야 돼요. 여기까지가 저의 관리 루틴인데요. 제가 아는 가장 쉽고 빠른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관리 방법에 대해 알려드려봤어요. 진짜 저도 여드름으로 천만 원 이상 써봤었고 아무런 효과를 못 얻어서 좌절할 때가 있었는데요. 결국 에스테틱 원장이 돼서 지금 깨달은 건 애초에 흉터나 자국이 안 남게 관리하는 것과 내가 매일 바르는 제품들을 어떻게 바르고 무엇을 바르느냐가 중요하더라고요. 또 제가 진짜 수많은 시행착오 끝에 얻어낸 방법들이니까요. 지금 피부로 인해서 괴롭거나 스트레스를 받고 고통스러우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이런 피부 꿀팁 계속해서 확인하고 싶다면 구독 누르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제가 공부하고 터득한 피부 꿀팁을 앞으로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 피부짝꿍 주오르였습니다. 안녕!